딱 걸렸어.
야야야야, 나 잠깐만.
아, 야, 야, 다 걸렸어, 이거.
아, 나.
다 몰았어, 씨. 다 몰았어.
에, 여기 있나?
어.
어, 뭐야?
야, 다, 다 잡았어.
어디야?
여기 있어, 있어. 이거 누구야? 야, 야, 야.
형님, 아, 저요, 저요, 저, 다시, 다시, 다시.
너야? 잠깐만.
다시, 오케이.
잠깐만. 아우, 씨, 안 보여. 어, 야, 잘 물어.
뭐야, 여기 있었어, 너?
저거 맨날 걸려.
너 아까 어디
딱 걸렸다. 다리 뻗으니까. 야, 이거 다 모를 수 있어. 야, 이거 다 모를 수 있어.
너무 못한다.
뭐야, 이거 누구야? 이거 누구야? 이거 누구야?
이거 다 모를 수 있어.
일로 와, 일로 와. 아, 이거는 계속 잡혀, 얘는.
잡혀. 이거 끝이라고 줘야지.
계속 잡혀? 알았어, 가만. 형님, 손 잡고 해야 된다니까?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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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있어? 여기 있어, 있어.
손, 손 잡고 해야 된다, 손 잡고.
어?
손 잡고 해야 돼. 넓어가지고 안 돼.
야, 야, 봐봐, 봐봐. 야, 다리 뻗고.
아, 너무 못한다.
그러니까 손 잡고 잡고 뻗고, 오케이.
어떻게 다리 뻗어? 알았지?
잠깐, 잠깐만.
야! 야, 무조건 걸린 사람 나가야 돼. 야, 니네 다 걸렸어. 이리 와.
야, 나 다리 다 여기.
어디? 일로 와.
아, 이거 진짜.
일로 와. 딱 걸렸어. 못 도망가겠지? <laughs> 니네 못 도망가지?
야!
일단 여기 다 몰아놨다. 다 몰았다.
잘하는가?
이리 와. 다 몰았어.
야, 어디 갔어?
이제 거의 끝에 왔다.
어!
누구야?
알라. 어, 이거 누구야, 누구야? 이거 잡았어, 이거 누구야?
아, 여기 다 걸렸어.
이거 누구야? 이거 누구야? 아, 이거 사람인데, 이거.
다 걸렸어.
아, 이거 도망갔다, 그러나.
나 우삼촌 다리 밑으로 왔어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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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다 걸렸어. 다 걸렸어.
이거 뭐야? 이거 이거 우리 공간이야. 여기는
아, 니네 저리 가라고, 씨.
아, 뭐야?
야! 하나도 못 잡았냐? 야, 한 명도 못 잡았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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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모!
야,
니네, 요 블록 위에는 못 올라가.
여긴 사람의 자리야.
안 올라갔어요.
여기 설현존이야.
안 올라가. 계단까지?
요 계단에 아무도 못 가.
사람아, 여기 네 자리야.
저, 저 외삼촌 다리 밑으로 지나갔는데요?
야, 근데 왜 못 잡았냐?